여름에는 바다, 바다 하면 동해바다, 동해바다를 잘 즐길 수 있는 숙소에 다녀왔어요. 커플이 함께 즐기기에도 정말 좋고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도 괜찮은 곳이죠. 안녕하세요, 숙소왕입니다. 오늘의 숙소는 강릉에 위치했습니다. 강릉에는 수많은 숙소들이 있죠. 그 중에 프라이빗하게 즐기기 좋은 수영장과 스파 욕조가 있는 오픈한 지 1년도 안 된 풀빌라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숙소 가격이 점점 올라가서 부담되는 게 사실인데 이곳은 신상이면서 가격까지 합리적인 곳이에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6월에는 스파 욕조가 있는 객실이 10만원대부터 시작하는 초특급 혜자 숙소니까 말이죠. 그렇다고 퀄리티가 부족한 곳도 아닙니다. 풀빌라를 꼼꼼히 따지는 저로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곳이에요. 여기는 강릉 그란데마레 풀빌라 펜션입니다. 사천바다 바로 앞에 지어져서 객실 안에서 푸른 동해 바다를 볼 수 있고요. 그 앞에 푸릇푸릇한 소나무 숲까지 즐길 수 있죠. 숙소 바로 앞에 주차 공간도 넉넉히 있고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하게 오르내리실 수 있어요. 객실은 총 8개로 2층에서 5층까지 객실이 있고 각 층마다 2개의 객실이 있는데요. 매 층마다 스파 욕조 객실과 풀빌라 객실이 하나씩 있습니다. 가장 높은 객실인 5층부터 만나볼까요? 501호 풀빌라 객실입니다. 객실에 들어서자마자 바다가 한가득이에요. 푸른 ocean view를 제대로 만끽할 수 있고요. 통창도 정말 크고요. 무엇보다도 천고가 정말 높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이 정도 천고는 복층 객실에서나 볼 법한 높이인데 체감상 한 1.5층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천고가 높은 데다가 측면에도 창이 있어서 채광이 끝내주는데 일출도 아름답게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고층인 5층이라고 해서 이 객실만 천고가 높냐? 아닙니다. 다른 층의 객실도 천고가 동일하고요. 그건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창 쪽으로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view가 참 잘 보이죠? 객실 내 프라이빗 수영장에서 가볍게 물놀이하기 좋습니다. 커플이 놀기에도 충분하고 어린아이와 함께 조용히 즐기기에도 좋아요. 풀빌라 하면은 물이 찝찝한 경우도 간혹 있잖아요. 여기는 물을 매번 새로 받기 때문에 청결도 걱정 없어요. 미온수 요금은 4만원, 냉수는 2만원입니다. 거실에는 소파와 테이블, 식탁이 있는데 가구도 상당히 괜찮은 제품들이 놓여 있어요. 패브릭 소파도 폭신폭신하니 편하고요. 4인용 식탁도 고급스러웠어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화장대는 넓어서 준비할 때 편했고요. 그 옆에 TV는 스마트 TV로 넷플릭스가 가능하죠. 객실의 가구 하나하나 상당히 신경을 쓴 게 느껴집니다. 부엌에도 간단한 조리시설이 갖춰져 있는데요. 여러 종류의 잔과 컵, 다양한 그릇과 접시, 수조와 냄비, 전자레인지와 키친타올까지 필요한 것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야외 BBQ장이 있어서 고기는 밖에서 먹을 수 있고요. 여기서는 간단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냉장고 안엔 물이 2병 들어있고요. 건물 1층에 정수기와 커피 머신이 있어서 더 필요한 물은 여기서 먹을 수 있어요. 화장실은 샤워시설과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가 있고요. 면도기, 치약, 칫솔, 비누도 있습니다. 침실은 따로 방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침대 프레임도 로맨틱하고요. 침구류도 부드럽습니다. 침실의 창 밖으로 바다가 담기고요. 이번엔 스파 객실로 가볼까요? 스파 객실은 풀빌라 객실과 층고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개방감이 좋아요. 다만 객실의 크기는 살짝 줄어들어서 원룸형 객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침대가 스파 욕조 앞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누워서 보는 view가 좋아요. 식탁은 2인용 식탁이 준비되어 있고 그 외의 시설은 동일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귀여운 화장대와 조리가 가능한 부엌이 있죠. 스파 욕조의 경우 성인 2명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게다가 스파는 추가 요금이 없어서 그 점 정말 마음에 들고요. 뜨끈하게 반신욕 즐기면서 view를 감상할 수 있죠. 바다가 정말 시원하게 담깁니다. 지금 보시는 view가 5층에서 바라보는 view인데 층마다 볼 수 있는 view가 조금씩 달라요. 가격도 내려갈수록 조금씩 저렴해지는데 한층 한층 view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4층입니다. 소나무와 함께 바다가 담기는 자연을 보실 수 있어요. 5층은 바다가 한가득 담기는 view라면 4층은 바다와 소나무의 꼭대기도 함께 보입니다. 스파 객실과 마찬가지로 풀빌라 객실에서도 동일한 바다가 보이고요. 측면을 바라보면 소나무 숲이 한가득 담기고요. 바다를 잘 즐기고 싶다면 4층과 5층을 추천드립니다. 그에 비해 2층과 3층은 소나무 숲 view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3층 view는 소나무가 통창의 절반을 채우고요. 2층은 통창 한가득 소나무가 담깁니다. 소나무 사이로 바다가 은은하게 보이는데요. 색다른 맛으로 숲을 즐기실 수 있어요. ocean view가 보이는 4층, 5층 객실에서는 바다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보시기 좋은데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찍어보았는데 어떤가요? 아름답지 않나요? 낮은 층인데 일출을 보고 싶을 때는 어떡하죠? 라고 물으신다면 옥상 전망대를 추천드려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고 옥상에는 푸른 잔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건물 높이로 따지면 한 8층 정도 높이라서 시원하게 바다를 볼 수 있는데 파라솔 밑에 앉아 맥주 한잔 드시면 아주 그냥 끝장납니다. 야외에는 바베큐장이 있어요. 숯불고기를 드실 수 있죠. 바베큐장에는 간단한 조미료도 구비되어 있고요. 폴딩 도어로 마감되어 있어서 겨울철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삼겹살 구워 먹었는데 역시 숯불고기 맛이 좋아요. 바베큐 이용료는 2인 기준 2만원, 추가 1인당 5천원입니다. 시원한 동해바다를 즐길 수 있는 숙소는 많지만 합리적인 가격과 괜찮은 시설을 보유한 숙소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오늘 소개해드린 숙소는 신상이라 깔끔하고 좋은 시설이 갖춰져 있는데 가격까지 합리적입니다. 평일은 10만원대부터 이용 가능한 곳으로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예약하시는 선착순 10분에게 야외 바베큐 이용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큰 이벤트까지는 아니지만 그 돈으로 치킨 한 마리 드실 수 있잖아요. 참여 방법은 제가 본문에 적어둘게요. 오늘의 숙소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